자, 여러분들 이번 스케줄 십일 시즌 베르바토프 어, 은카도전입니다. 일억 사천칠백만원짜리 재물 깨고 바로 지금 당장 출발합니다. 자, 재물 깹니다. 지금부터 피케부터 빠개주고요. 대가리 쪼개주고 빡! 그렇지. 빠이 짜이지엔 나초 뭔데야. 너 잘 깨지게 생겼다. 너도 그냥 꺼져버려. 당장 꺼져. 지금 당장 꺼져. 지금 당장 빨리 빨리 꺼져. 빨리. 그렇지. 두 개 깨고 좋았어. 후안 프란 너도 꺼져. 같이 꺼져. 손잡고 꺼져. 제발 부탁 좀 할게요. 왜 왜 왜 다시 꺼져. 빨리 지금 당장 꺼져. 빨리 빨리 꺼져. 그렇지. 세 번째 재물 깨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클 캐릭터 같이 한꺼번에 꺼져. 빨리 꺼져. 빨리 빨리 지금 당장 꺼져. 인상 쓰지 말고 꺼져. 뒤 돌아서 집으로 갓. 그렇지. 사, 네 개째 깨주고요. 재물 좋았어. 카베나기 진짜 닌 진짜 꺼져. 이름도 없는 새끼. 자, 빨리 빨리 꺼져. 빨리. 그렇지. 어, 좋아. 다섯 개째, 여섯 개째 재물. 이것만 진짜 이것만 너만 꺼지면 돼. 제발 형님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. 형님 제발요. 한 번만요. 한 번만 꺼주세요. 진짜 한 번만 제발. 가자. 지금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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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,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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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. 내가 볼 때는 너무 재물 많이 깨면 안 돼. 맞아 아니야 여러분들. 하나 더 가면 내가 볼 때 그거 붙을 것 같아. 하, 제발. 자, 부수다 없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번째 붙여야지! 제발. 죄송합니다. 예. 음. 죄송해요.